하면 돼. 하면 그냥 얘기하는 거야.
예, 실시간 아니에요.
예.
좋은 말씀만 하세요.
예.
용산역, 원효대교, 남영역.
오늘 있었던 거 얘기하고.
네, 오늘도 하루를 잘 보냈습니다. 덕분에 집에서 심란하게 있을 텐데.
그 청암교회가 어땠어요? 보시기에?
깔끔하고 좋은데.
감동된 거. 다음에 한 번 더 올래요?
기회 되면 한 번씩 가죠, 뭐 가끔. 매일 온다고 약속은 못 해갖고.
아니, 그래도 혼자보다는 둘이가 낫고 뭉쳐야 된다고. 어쨌든 지금 나는 지금 같이 가자, 누구든지. 혼자는 이게 넘어져도 여러 명이 가면 같이 가면 간단 말이에요. 군대도 행군할 때 혼자는 쓰러져. 같이 가니까 으쌰 으쌰 하면서 가잖아.
할렐루야.
그렇기 때문에 어쨌든 같이 가야 된다. 응? 조금 양보하면 된다. 응? 오늘 아침에 마태교회에서 어땠어요? 마태교회에서 이렇게
마트교회, 야, 열심히 많이 오시는 걸 보고 감동받았어.
응?
일찍 와서 사람들이 그렇게 많은 사람들이 그 전에 다녔던 사람 그대로 거의 다 오는 것 같네. 예?
예, 어때? 예, 어때?
와, 40, 50명 꽉 찼는데 대단해요.
분위기 어땠어요? 박집사 앞으로 어떻게 될 것 같아?
박 기사님은 원래 말씀을 잘 전하는 걸로 알고 있어요.
응? 그가 막 열정을 토하잖아. 열정을 최선을 다하잖아. 응? 한 사람도 지옥 가면 안 된다고.
참 무시무시한 거지, 천국 지옥.
응? 한 사람도 지옥 가면 안 된다고. 얼마나 감사해. 내가 지금 목표가 10명이거든요. 지금 곧 있으면 20명 돼요. 나는 말에 권세가 있어요.
말대로 될지어다. <laughs> 할렐루야.
아멘.
와, 말의 권세.
그러니까 기도할 때 기도하면서 하나님 이 기도가 100% 응답받게 해주세요.
아무나 있는 게 아닌데.
응? 기왕하는 거 막 열정적으로 하는 거지. 열정적으로.
여기도.
매달 매달 새로운 사람을 하나님이 계속 붙여줘.
봉천동 가는 거죠? 여기 좌회전.
내가 태워준다 하잖아. 내가 태워준다 하잖아. 어쨌든 감사하고요.
예.
어쨌든 이 문제를 하나님 앞에 들고 나가란 말이야.
네.
우리 집 안지가 벌써 몇 년 됐죠?
한참 됐어요. 여기 유턴이요?
아니, 지금 가면 돼. 일단 한강다리 넘어가면 될 게 아니에요.
그렇죠. 근데 좌회전.
한강다리 넘어가서 그 뭐야 아니 그게 뭐야 그 상도 터널 빠져가지고 가면 될 게 아니에요.
쭉 가면 돼요, 그냥 똑바로. 터널 지나면. 그렇지, 뭐. 근데 차 안 밀려서 금방 갈 거예요.
어쨌든 나는 이거를 이제 여러 가지로 올릴 거예요.
음,
올리면은 이제 볼 사람 보고 그래서 이제 이거 지울 건 지우고 하면서 쭉 하다 보면은 이제
음, 음. 그나저나 일기장이야 이게.
그렇지. 그리고 이제 그 계속 이제 갈 때마다 이제 이렇게 좀 이렇게 이제
음. 뭐 하나 찍어. 풍경 같은 거 아무거나 찍고 싶으면 찍으면 돼.
아니 이제 오늘 같은 경우도 마태교회에다가 좀 회원 좀 등록 좀 해주라.
돈 드는 게 아니니까. 음,
어? 그러니까 이제 해가지고 유튜브 해가지고 켜가지고 뭐 한 10명이라도 들어오게 하다 보면 10명, 100명, 1000명, 10,000명 되는 거거든.
음. 구독자 수.
예, 구독자.
아, 이거 눌러달라면 돼. 간단해. 돈 드는 거 아니야.
아니 그래도 이제 그거를 광고를 해야 되거든. 눌러달라.
음,
어? 그러니까 이제 이거를 선전을 많이 해야 된다고. 가는 데마다 내가 이거 하니까 핸드폰 다 있잖아.
음, 음, 음. 다 있지.
그러니까 나를 조금만 생각하는 사람은 해주거든.
음,
그러면 100명 금방 된다고.
음,
1000명 금방 된다고. 그럼 거기서 서로가 이게 공유하고 이런 식으로 토크쇼 하고 이렇게 자연스럽게 올리는 거야.
음,
그러면은 우리 친구들이나 뭐 하는 사람이 저놈 저 뭐 하지? 한번 봐야 되겠다.
궁금해, 이거?
심심하니까.
유튜브.
예? 심심하니까 본단 말이야. 왜?
오케이.
지금 시대가 유튜브 시대거든.
음.
응?
요즘도 무슨 무슨 장사하는 사람들은 유튜브로 막 해갖고 해.
어. 그렇지. 그러니까
이거는 좀 이게 공사하는 거 그 큰 거라 그렇지.
어,
잘잘하는 거, 뭐 파는 거 있지.
아, 잘잘한 것도 올리고 어쨌든 서로가 덕이 되게끔 농사 짓는 방법, 뭐 양뱅이 고치는 방법, 어?
그런 거는 자기 사업, 자영업. 음, 음,
그러니까 여러 가지를 이렇게 이제 뭐 중고 싸게 해주는 방법 많잖아.
음, 음.
그러니까 이제 아니 TV에 토크쇼 하나 우리가 토크쇼 하나 똑같은 거지.
그런 거지 뭐. 말하면 되는 거야, 그냥.
아, 아니 하다 보면은 늘어나는 거고 하다 보면은 되는 것이지.
그럼, 처음부터 잘하는 사람이.
처음부터 배불러?
그럼, 그렇지.
얼마나 감사해.
하다 보면 알아지는 거예요.
예?
자꾸 하다 보면 알아지는 거예요.
우리 지금 내일 모레 70인데 무서울 게 뭐가 있어?
하다 반복. 예. 어, <laughs> 죽으면 죽으리라.
예? 무서울 게 뭐가 있냐고. 어?
와, 용감해, 하여튼.
도움을 주겠다는데 누구든지 와라. 그 만약에 결혼 상담도 해주고, 어?
와,
취직도 하게 해주고, 어? 배고픈 사람 라면도 먹여주고, 예?
다방면으로.
하다 보면 늘어나겠지. 우리 이게 이름이 뭐라고?
이처럼 TV?
이처럼 TV.
어, 좋아요.
좋아 안 좋아? 어? 남들 안 하는 걸 해야지. 이처럼 TV.
예.
생소하잖아.
어,
이처럼. 이처럼이 뭐야? 헷갈리잖아.
음. 그 물어보겠다.
예?
이처럼 TV?
그렇지. 이처럼 TV라면은 내가 이제 이게 지금 1000명 10,000명 되면은 내가 이제 그 얘기를 해줄 거야.
생소하잖아, 생소. 음,
이 토크쇼를 하면은 친구가 됐든 뭐가 됐든 동생이 됐든 아들이 됐든 딸이 됐든 그냥 틀어놓고 일기처럼 하는 거야.
음, 음, 음.
응?
그 들어올 사람 들어오라 이거야. 나의 정체성을 해주는 거지.
이거 지금 목소리만 들어가는 거예요. 이거 하면 쓰고.
관계없어. 목소리, 좋은 거 목소리만 들어가도 되고.
너무 좀 이따 끊어버려야지. 너무 길어도 안 봐.
끊어 이제.
한 5분 10분만 가야지.
끊고 다음에 또 하자고.
응.
네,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봬요.
또 인사 좀 해요. 자기소개 좀.
네, 감사합니다.
나는 어디에 뭐하는 누구입니다. 인사 좀 해요.
아, 어쨌든 저는 용산에 살고요. 언제 기회가 되면은 한번 이렇게 교제하고 좋은 일을 만들어 갑시다. 저는 참 이렇게 서울 온 지 한 50년 됐는데 참 얼마나 감사한지 몰라요.
야, 50년. 얼굴 좀 한 번만 비춰볼게요.
아니, 얼굴 안 비춰도 돼.
아, 여기 사장님.
네, 서로서로 감사합니다.
운전도 잘하시고 부지런해요.
자, 서로서로 잘 되게 어쨌든 서로서로 도와줍시다. 네, 감사합니다.
네, 여기 옛날 삼각지죠. 삼각지 로타리.
아니죠, 아니죠.
천주교 순교지.
여기가 그거죠, 여기. 한강다리 옆.
저기 보이는구나.
감사합니다.
네, 방송 마치겠습니다. 지금까지 박영대 집사님, 수대반 집사님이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